자, 일 차 방정식의 활용 마지막 유형 소금물 농도 문제를 구해봅시다. 농도 문제는 자, 여러분 풀어보면 알겠지만 유형이 딱 네 가지밖에 없어. 그 네 가지가 뭐냐? 자, 농도. 소금물이어도 상관없고 소금물, 즉 소금을 합친 소금물은 소금물은 물에다 뭘 섞은 거야? 소금을 섞은 거지. 자, 그래서 소금물이어도 상관없고 설탕물이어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농도 퍼센트가 나올 거야. 그럼 농도 문제는 유형이 몇 가지 있냐? 네 가지밖에 없어. 첫 번째, 물을 넣습니다. 물을 넣는다. 자, 물을 넣는다는 얘기는 소금이나 설탕을 넣는다는 얘기야? 안 넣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소금이나 설탕은 없어. 그렇지만 더하기 뭐를 더해야 돼? 물의 양을 더합니다. 물의 양, 그람수, 물의 양만 더해집니다. 물의 양을 X로 해서 더하기를 할 거야. 두 번째, 물을 뭐한다? 이번에는 증발시킨다. 물을 증발시킨다는 얘기는 물을, 얘도 역시 소금은 없어. 뭐만? 물의 양만 반대로 어떻게 하는 거야? 빼는 거겠지. 증발시켰으니까 물만 없어져. 그래서 물의 양 X만 어떻게 하면 돼? 빼서 없어지면 됩니다. 소금의 양은 변화가 없습니다. 왜? 물만 넣었기 때문이지. 두 번째, 세 번째. 무엇을 넣어? 소금을 넣습니다. 소금을 넣는다. 그러면 농도가 변하는데 물의 양은 가만히 변하지 않고 더하기 뭐만? 소금의 양만 엑스 그램 넣으시면 됩니다. 소금의 양만 더해주면 되고, 그 다음 네 번째 제일 많이 나오는 유형인데 뭐를 몇 퍼센트의 농도가 있는 농도의 몇 퍼센트 농도의 농도의 소금물을 섞습니다. 소금물을 섞습니다. 그러면 몇 퍼센트 농도의 소금물을 섞을 때 몇 가지 퍼센트, 몇 가지, 몇 가지, 몇 가지 이렇게 세 개를 그려놓고 몇 퍼센트의 농도 몇 그램이 있을 거고 백 그램이 있을 거고 몇 퍼센트, 막 이십 퍼센트의 농도, 그 다음에 삼십, 뭐 십 퍼센트의 농도 몇 그램, 이십, 이백 그램을 섞었어. 그럼 섞었으면 백하고 이백을 섞었으니까 총 양이 얼마가 돼야 돼? 삼백 그램이 될 거고 얘네 둘이 섞으면 십오 퍼센트가 될 거란 말이야. 근데 하나를 안 줘. 여기에 물을 안 주던지 여기에 농도를 안 주던지 뭐를 없어. 여기가 얼마인지 몰라. 물이 몇 그램인지 몰라. 그래서 백에다 이백이면 삼백인 걸 알고 있잖아. 그래서 백에다가 모르는 거 X를 두고서 백 더하기 X를 해서 소금물의 양을 구하는 문제 세 가, 네 가지 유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유형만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소금물 문제는 절대 절대 어려울 게 없어. 그래서 반복되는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물을 넣는 거. 자, 첫 번째 봐. 문제용 봐봐. 여기에서 나와 있는 것들이, 자, 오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 물을 더 넣는데, 어, 이거 일 번이잖아. 물을 더 넣는데. 자, 그 다음 여기 봐.
사 퍼센트의 소금물에서 물을 증발시킨대. 어, 이거 이 번이잖아. 물을 증발시키면 소금이 없어. 물만 없어져. 이런 문제 유형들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연습을 한번 충분히 해보시면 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될 거야. 한번 여기 있는 거 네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네 문제, 여덟 문제 되네. 자, 소금의 양이 변하지 않을 때 물만 넣었을 때 한번 해보자. 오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에 물을 더 넣어서 물을 더 넣었대. 그런데 분명히 물의 양을 모를 거야. 그러면 물을 뭘로 두면 돼? X로 두면 되거든. 자, 오 퍼센트의 소금물이야. 거기에다가 물을 더 넣어서 사 퍼센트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래. 더 넣어야 될 물의 양을 모르니까 X라고 놨어. X라고 놨는데 여기는 소금이나 설탕이 있지 않을 거야. 그랬을 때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하냐? 소도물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소도물은, 자, 선생님 만든 거야. 여기가 소금이고 여기가 농도고 여기가 소금물입니다. 그래서 소금의 양을 구하려면 농도하고 소금물을 같은 쪽에 있지 곱해야 해. 근데 농도는 퍼센트로 써 있을 거기 때문에 퍼센트 밑에 반드시 뭐를 깐다? 보이는 순간 백을 깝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의 농도는 얼마다? 백분의 오. 퍼센트가 보이면 밑에 백을 깔으라고 했어. 거기에 얼마가 있는 거야? 이백 그램이 있는 거야. 그래서 농도 백분의 깔은 농도에다가 소금물 이백을 곱해주면 됩니다. 이게 무엇의 양이야? 소금의 양이야. 자, 소금의 양은 물을 넣든지 어떠든지 물을 증발시키든지 변하지 않을 거야. 물을 증발시켜도 마찬가지야. 물만 뺐지 소금은 빼가지 않았으니까 소금의 양은 변화가 없어야 돼. 두 개가 같아야 돼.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이 소금물에다가 물을 넣었어. 그럼 물을 넣었는데 소금은 안 들어있을 거 아니야? 그럼 소금의 양이 두 개가 같을 거야. 그걸 이용해서 지금 방정식을 풀을 건데 얘는 사 퍼센트인데 사 퍼센트니까 보이는 순간 뭐를 깔아야 돼? 백을 깔아서 백분의 사였어. 거기에 소금물에 뭐를 소금물의 양을 곱하려고 했더니 소금물이 원래는 이백이었는데 물을 더 넣었어. 얼마만큼? 내가 모르니까 X만큼 더 넣었어. 그러면 이백에 X를 더했기 때문에 소금물이 얼마가 돼야 돼? 이백 더하기 X가 돼야 되겠네. 그럼 소금의 양을 구할 때도 마찬가지 백분의 사 곱하기 얘를 통째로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얼마야? 물의 양이 이백 더하기 X가 됩니다. 그럼 방정식을 세웁니다. 이쪽에 있는 물만 넣었기 때문에 처음에 소금의 양과 두 번째 소금의 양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겠지? 그러면 그대로 써볼게. 백분의 오 곱하기 이백은 이게 소금의 양인데 백분의 사 곱하기 이백 더하기 X와 소금의 양이 어떨 거다? 같을 거다. 물만 넣었으니까 변화가 없을 거란 얘기야. 그럼 양변에 이제 방정식만 풀면 돼. 양변이 백이니까 백을 다 없애줍시다. 그러면 똑같아지니까 백을 없앴어. 그럼 분모가 한 번에 없애졌네. 그 다음 오, 이십. 여기다 풀어볼게. 오, 이십이니까 여기는 얼마가 돼? 십에 하나 둘이 됐고 얘는 사에다가 이백 더하기 x. 그러면 사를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네. 사실 선생님은 사로 나누고 싶지만 분배 연습을 하려고 그냥 했어. 그럼 여기가 팔백이고 더하기 사 엑스가 됐어. 이것이 천이 됐어. 자, 이 식을 그대로 상수로 오른쪽에 옮겨볼게. 왜냐하면 얘를 옮기고 얘를 옮겨도 되는데 그럼 마이너스가 되면 헷갈리잖아. 그래서 얘를 어디로 옮겨볼게? 그대로 이렇게 옮겨볼게. 천으로. 그럼 얘를 지우고 이렇게 풀어도 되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를 안 옮겨도 되니까 상수만 어디로 옮겨보자. 오른쪽으로 옮겨보자. 상수 팔백을 오른쪽으로 옮겨보니까 빼기 팔백이 됐을 거고 사 엑스가 누가 됐어? 이백이 됐어. 그럼 양변을 누구로 나눠? 사로 나눠. 그럼 나누면 x값만 남았고 얘 약분하니까 누가 됐어? 오십이 됐네. 그러므로 x가 얼마이다? 오십이다. 그래서 방정식을 세웠고 그 방정식을 풀었더니 x가 얼마가 나왔다? 오십이 나왔다. x는 오십. 그러면 더 넣어야 하는 물은 몇 그램입니까? 내가 지금 x가 물을 아이쿠야, 물을 x라고 했기 때문에 더 넣어야 되는 물의 양이 당연히 x값이겠지? 그래서 얼마가 되면 돼? 오십 그램이 되면 됩니다. 자, 밑에 문제 똑같은 문제일 거야. 한번 풀어보자. 십이 퍼센트의 소금물 백에 물을 더 넣었대. 자, 물이라고 했어. 그러면 단서 물이었기 때문에 물을 넣으면 엑스 그램만큼 넣어서 늘어났을 건데 누구는 소금물의 양은 늘어났을 건데 소금의 양은 늘어나지 않았을 거다. 왜? 물속엔 소금이 안 들어있으니까. 그럼 처음에 소금의 양과 두 번째 소금의 양이 같을 거라는 거지. 이걸 두고서 또 방정식을 풀면 돼. 자, 그러면 십이 퍼센트의 소금물 백 그램이 있고 물을 더 넣었어 X. 그만큼 했더니 팔 퍼센트의 소금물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원래는 백이었고 물을 더 넣었기 때문에 얘는 백 더하기 X였을 거야. 그치? 그럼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하냐? 퍼센트에 백을 깔고 곱하기 소금물 백을 했어. 퍼센트에 백을 깔고 팔에다 백을 깔아야겠네. 그 다음 소금물이 백 더하기 X였어. 두 개가 어떻게 하고 노-, 어떻게 하고 풀면 돼? 같다고 하고 풀면 되겠네. 밑에다 한번 풀어볼게. 그러면 백분의 십이 곱하기 백이 누구랑 같아야 돼? 백분의 팔 곱하기 백 더하기 X랑 같아야 돼. 그래서 소금, 왜? 물을 넣기 때문에 변화가, 소금의 지금 변화가 없어야 된다는 거지. 그 양변을 누구로 나누자? 백으로 나눠봅시다. 그러면 일, 이, 하나, 둘 이고 팔을 분배 분배합시다. 팔백 더하기 팔 엑스일 건데 상수가 오른쪽으로 가야 좀 편하기 때문에 우리 이걸 어느 쪽으로 옮겨봅시다. 왼쪽으로 옮겨봅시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옮겨봅시다. 그러면 굳이 얘를 이용 이 항에 오면서 마이너스를 만들지 않아도 될 거 아니야? 자, 그럼 이 상수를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보내면서 팔 엑스가 마이너스 팔백이니까 얼마가 돼야 돼? 사백이 되겠네. 그럼 양변을 팔로 나누면 x값만 남게 되고, 그러므로 x가 팔로 나누게 되면 누구다? 오십이다. 어? 그래서 얘도 물은 얼마가 됐겠다? 방정식이 x가 오십이기 때문에 물은 몇 그램이었겠어? 얘도 오십 그램이 됐겠네. 우연히 답이 같았어. 자, 위에 있는 문제, 다른 문제 유형 한번 풀어보자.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물을 증발시키겠대. 근데 얘랑 얘랑 완전히 비슷한 문제야. 왜? 얘는 물을 더 넣었기 때문에 더하기 x만 해준 건데 얘는 물을 증발시켰대. 그렇지만 소금의 양이 변화가 없지. 얘도 똑같이 할 건데 증발시켰으니까 물을 어떻게 해주면 돼? 빼주면 됩니다. 없어지면 돼. 물만 없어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사 퍼센트의 소금물이 이백이야. 그럼 농도가 보이면 소금의 양, 퍼센트가 보이면 백을 깔아야겠지. 그 다음 소금물이 얼마가 있었어? 이백이 있었고, 자, 그 다음 물을 뺐기 때문에 팔 퍼센트의 소금물 보이자마자 백을 깔았고, 자, 이백에서 x만큼 줄어들었겠지. 그래서 이백 빼기 x가 됐어. 우리 똑같이 이백 빼기 x로 해주시면 돼. 그러면 처음에 소금의 양과 그 물을 증발시키고 난 소금의 양은 변화가, 물만 없어졌기 때문에 변화가 없겠지. 두 개의 소금의 양이 같겠다. 그럼 일차 방정식을 똑같이 한번 세워봅시다. 그러면 똑같이 한번 더 쓰시면 됩니다. 그대로 백분의 사 곱하기 이백을 했더니 거기에 소금의 양과 백분의 팔에다가 이백에서 이만에 증발됐으니까 x만큼 물을 빼준 거야. 그랬더니 얘네들이 소금의 양이 같더라. 양변을 누구를 백을 없애고 계산하면 팔백, 방정식 여기다 계산할게. 파이 팔백이 됐고 팔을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니까 천육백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됐네. 자, 이번에는 얘 옮겨가야겠다. 그치? 그래야 플러스가 돼서 좀 편할 것 같아. 얘 옮겨가고 사이팔 얘를 이쪽으로 보내줍시다. 그러면 팔 엑스가 됐고 천육백에서 팔백을 빼니까 팔백이 남았는데 이 팔백을 누구로 나눠야 돼? x 앞에 있는 팔로 한번 나눠봐야겠다. 그래야 약분돼서 x만 남았어. 그래서 x는 팔 나누니까 얼마가 됐어? 백이 됐네. 그래서 x가 방정식을 세웠고 방정식을 풀었더니 x가 백이 됐어. 증발시켜야 되는 물은 몇 그램이 돼? 얘가 x만큼 물을 없애기로 한 거니까 얼마만큼만 없애면 되겠다? 백 그램만큼만 없애면 되겠다. 정답 백 그램. 자, 똑같은 문제를 또 한 번 더 해봅시다. 연습을 해봐야 익숙해지니까. 십이 퍼센트의 소금을 오백에 물을 증발시켰대. 이번에도 물을 증발시켰기 때문에 물의 양 x만 빼면 될 것 같아. 물을 증발시켜서 이십 퍼센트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합니다. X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보시오. 자, 농도 십이 퍼센트가 보이면 농도에다 백을 깝니다. 그 다음 백분의 십이 곱하기 소금물이 오백이었어. 이 소금의 양과 같을 거야. 뭐 물을 뺀, 물을 증발시킨 그 여기 물속 비커 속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 같겠지. 자, 물만큼 뺐어. 그래서 양은 원래 백분의 누구였는데 이십이였는데 이십 퍼센트, 퍼센트 밑에 백을 깔았어. 원래는 오백이었는데 물이 증발돼서 없어졌기 때문에 오백 빼기 X가 됐겠지. 두 개의 값이 어때야 되겠다? 같아야 되겠다. 그럼 방정식 한번 세워봅시다. 백분의 십이 곱하기 오백과 백분의 이십에다가 오백 빼기 X. 물이 증발됐기 때문에 오백을 빼줘야 돼. 이 여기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 어떨 거다? 같을 거다. 라고 푸시면 될 것 같아. 백을 양변에 없애줍니다. 그래서 백을 양변에 없애줬더니 십이하고 오, 이십, 육, 하나, 둘, 셋 하고 얘네 둘이 이렇게 양변 오, 이, 십 하고, 아, 이걸 없앨걸. 오, 이, 십 하고 나서 하나, 둘, 세 개 빼기 이십 엑스가 됐어. 그러면 X를 어느 쪽으로 보내고 좌변으로 보내고 상수는 이쪽으로 옮겨와야 되겠네. 그러면 이십 엑스가 마이너스 육, 육천이 되니까 뺍시다. 그럼 사천이 되겠네. 그러면 여기를 누구로 나누면 돼? 이십으로 나누면 되겠지? 그러면 약분돼서 X만 남을 거고 X가 하나하나 떼시고 일은 이, 이는 사에서 이백. 그래서 X가 누구다? 이백이다. 그러면 물의 양이 얼마가 되겠어? X가 이백이니까 이백 그램만큼 증발을 시켜서 이십 퍼센트를 만들었겠네. 확인. 자, 그러면 뒤에 이제 나머지 두 개 유형 어떤 것들이 있어? 물을 섞는 거. 똑같이 이제 농도가 사 퍼센트인 소금물에 소금만 더 넣었는데, 자, 마찬가지 소금만 더 넣으니까 소금 X 모르는 거 X만큼만 더 넣을 거야. 소금을 더 넣을 거야. 그랬을 때 어, 십 퍼센트의 소금을 만들려고 할 때 더 넣어야 하는 소금의 양을 X라고 했어. 그러면 얘를 이제 어떻게 푸냐. 소금의 양을 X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얘는 동일합니다. 사 퍼센트가 보였을 때 얘는 소금의 양을 구할 건데 첫 번째 소금의 양을 구해서 내가 추가한 소금의 양을 하면 총 최종적으로 소금의 양이 변하겠지. 내가 처음에 넣었을 때 소금이 십 그램이었어. 그런데 여기에 오 그램을 더 넣었다? 그러면 총 소금물 안에는 뭐가 들어있겠어? 십오 그램이 들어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첫 번째 소금의 양을 구하고 내가 추가한 소금을 했더니 총 소금의 양으로 방정식을 세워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백분의 사였고 거기에 소금물이 아, 소금의 양, 소금물의 양이 삼백이었기 때문에 약분하면 뭐가 돼? 이렇게 약분해서 십이 그램이 됐어. 그래서 처음에 소금물이 십이 그램이었어. 근데 내가 소금을 넣었잖아. 얼마를 섰는지 모르겠지. 그래서 십, 방정식 세울게. 십이 그램에다가 X만큼 넣었더니 뒤에 있는 얘의 소금물의 양, 소금의 양하고 같아야 돼. 그럼 얘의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하냐? 자, 원래 십 퍼센트였는데 십 퍼센트니까 누굴 깔았어?
백을 깔고 백분의 십 곱하기 삼백 그램의 소금물에다가 소금 엑스 그램을 넣었기 때문에 무게가 어떻겠어? 그만큼 늘어났겠지. 그래서 이때의 소금물의 양은 삼백 더하기 엑스였을 거야. 그래서 여기는 백분의 십 곱하기 삼백 더하기 엑스가 소금을, 소금물을 구하는 공식이야. 이 소금물의, 아, 소금물이래. 소금을 구하는 공식이야. 그래서 이 소금의 양과 십이 그램의 X서 X를 더한 십이 그램 X를 더한 소금의 양이 어때야 돼? 여기서 X를 했더니 최종적으로 이만큼 소금이 남았네 라는 거니까 방정식을 풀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를 풀어야 되니까 양변에 누굴 곱해야겠네. 약분 백을 곱하면 너무 많으니까 약분을 한번 해봅시다. 약분을 해서 하나하나 없앴더니 십분의 일이 됐고, 그러면 분모를 없애야 되니까 양변에 누굴 곱해야 돼? 십을 곱해봅시다. 주의할 점은 여기 십을 곱하면 얘는 곱하기니까 한 덩어리야. 곱하기는 생략할 수 있으니까 십을 한 번만 곱해도 되는데 얘는 덧셈이기 때문에 각각의 십을 곱해줘야 됩니다. 여기도 십을 곱하고 여기도 십을 곱해줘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돼. 실수하면 안 돼. 자, 그럼 방정식을 세웠으니까 방정식을 한번 풀어봅시다. 첫 번째 십을 곱해주면서 얘하고 얘 곱하니까 누가 됐어? 백이십이 됐겠네. 백이십 더하기 그 다음 십 엑스 늘 했더니 약분 약분 돼서 얘가 없어졌어. 그래서 상수가 없어지고 얘만 쓰면 되겠네. 얘가 이제 약분해서 일이니까 삼백 더하기 x가 됐습니다. 그럼 너 x는 좌변으로 오고 너는 우변으로 가야겠지. 그러면 십 엑스 마이너스 x가 됐고 삼백에다가 마이너스 백이십을 해주시면 됩니다. 빼니까 뭐가 됐어? 구 엑스가 됐고 얘를 빼니까 백팔십이 됐는데 양변을 구로 나눠주면 x밖에 안 남았고 약분 약분 하니까 이십이 됐습니다. 그러므로 x가 얼마다? 이십이다. 더 넣어야 되는 소금의 양이 얼마였을까? x가 이십이기 때문에 더 넣어야, 넣어야 하는 소금의 양은 이십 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동일한 문제를 한번 더 풀어봅시다. 농도가 오 퍼센트인 소금물 팔십에 농도가 오 퍼센트인 소금물이 팔십이 있어. 그럼 소금의 양을 어떻게 구하냐? 농도 퍼센트가 보이면 백을 깔아. 거기에다가 소금물의 양 팔십을 곱했대. 그러면 약분 약분 오 일은 오, 오 이십, 이 일은 이, 이 사 팔, 사 그램이 있었어. 원래는 소금의 양이 엄마야 사 그램이 있었는데 거기에 소금을 얼마큼 더 넣었어? 모르지. 더 넣어야 하는 소금의 양을 모르니까 얘를 X라고 한 거야. 그러면 소금을 더 넣었대. X만큼 더 넣었대. 이 사 그램에다가 X를 더했더니 총 얼마큼의 소금이 됐냐? 오에서 이십사 퍼센트가 됐네. 그래서 이십사 퍼센트가 보이면 백을 깔고 이십사. 그 다음 원래 팔십이었는데 소금 X를 섞었기 때문에 총 소금물의 양은 팔십 더하기 X가 됐을 거야. 그치? 이렇게 소금을 구해서 사 그램에 사에다 X를 더한 양과 어때야 돼? 같아야 되겠지? 방정식을 한번 세워보자. 사 더하기 X는 얘네 둘이 약분을 하고 싶지만 조금 참, 아, 참 약분할까? 십이. 오십분의 십이. 한 번 더 되네. 이십오분의 누구야? 아, 이십오분의 누구라? 이, 육, 육이네. 그럼 이십오분의 육이야. 그러면 이십오분의 육이고 팔십 더하기 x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분배하기 전에 누구를 없애주게? 얘를 없애주게. 양변에 누굴 곱할까? 이십오를 곱해보자. 얘도 이십오를 곱하고, 그럼 얘가 지금 없어지고 육만 남았어. 육만 이렇게 배분하면 될 것 같아. 얘도 이십오를 곱하고 얘도 이십오를 곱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사에다 이십오 곱하면 백이 됐고 더하기 이십오 엑스가 됐고, 얘를 이렇게 분배하니까 육, 팔에 사십팔 더하기 육 엑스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자, 잠깐 정리를 해서 한번 풀어보자. 여기에다 정리를 해서 한번, 뭐야? 안 보이지? 자, 정리를 한번 해서 풀어봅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이쪽에 있는 거 x값이 이쪽으로 오고 이쪽에 있는 상수가 오른쪽으로 가면 이십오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될 거고, 원래 사백팔십이 있었는데 이쪽에 있던 백이 이쪽으로 이항해 오니까 마이너스 백이 됐을 거야. 그러면 약분, 예, 계산을 하면 십구 엑스가 됐을 거고 십구 엑스는 사십팔, 삼백팔십이 됐겠네. 양변을 십구로 나누시면 x값만 남을 거고, 그러므로 그러므로 x는 약분 약분하면 이십이 되니까 x가 누가 된다? 이십이 된다. 그래서 더해야 하는, 더 넣어야 되는 소금의 양은 x가 이십이기 때문에 이십 그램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자, 소금물. 자, 소금물 두 개를 섞는 문제인데 이, 이 퍼센트의 소금물 백 그램과 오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어서 삼 퍼센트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한다. 다음에 물음을 답하시오. 자, 그러면 첫 번째 차근차근 하면 돼. 얘가 이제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유형들인데, 첫 번째, 이 여기에 있는 첫 번째 소금물에 있는 소금의 양에다가 이 소금의 양에 두 번째인 소금의 양을 더하면 최종적인 소금의 양이 될 거야. 그치? 각각 각각의 소금물의 양, 소금의 양을 구해서 두 개를 더해서 얘를 만들면 돼. 그러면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하냐? 퍼센트가 보이면 백을 깝니다. 그 다음 곱하기 소금의 양, 약분 약분 하니까 이 그램이 됐어. 그 다음 또 얘도 마찬가지. 뭐가 보이면, 어, 퍼센트가 보이면 백을 깝니다. 그리고 내가 섞어야 하는 오 퍼센트 소금물의 양을 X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소금물의 양이 X야. X 써주면 돼. 그럼 얘는 뭐라고 쓰면 돼? 백분의 오 엑스니까 약분을 할까? 그럼 얼마야? 이십분의 일 엑스가 되겠네. 자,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 삼 퍼센트 보이면 뭐를 깔아? 백 퍼센트, 퍼센트가 보이면 백을 분모에 깝니다. 백분의 삼십인데 내가 지금 이 소금물 백 그램하고 소금물 엑스 그램 섞었기 때문에 여기에 총 소금의, 소금물의 양은 백 더하기 X였을 거란 얘기지. 자, 그럼 방정식을 세우면 여기에 있는 소금의 양과 여기에 있는 소금의 양을 더해서 얘를 만들면 돼. 그치? 그래서 이 더하기, 원래는 이렇게 막 풀어서 안 써도 되는데 이 더하기, 여기다 쓸게. 이 더하기 이십분의 일 엑스를 했더니 얘가 백분의 삼 곱하기 백 더하기 x가 된다는 얘기야. 그치? 농도에다 소금물을 곱했어. 얘는 다 곱해서 우리가 계산을 한 거고. 그러면 여기 이제 백이 있기 때문에 양변에 누굴 곱하자? 백을 곱하자. 그럼 여기도 백을 곱하고 곱하기 여기도 백을 곱하고 덧셈은 다 하나하나 다시 해줘야 돼. 여기다 백을 곱하면 없어지고 삼이 이렇게 이렇게 풀이를 하면 되겠네. 자, 여기다 다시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이백 더하기 약분 약분 하니까 오가 남아서 오 엑스는 자, 이렇게 이렇게 약분 분배해야 되지. 그래서 삼백 더하기 삼 엑스입니다. 그러면 x값은 왼쪽으로 오고 상수항은 오른쪽으로 보내줍니다. 오 엑스 빼기 삼 엑스가 됐어. 삼백에다가 마이너스 누가 돼? 이백이 와야겠네. 그러면 이 엑스가 백이 됐으니까 x값을 알고 싶지? x 앞에 있는 계수로 나누어 줍니다. 그러므로 x는 누가 돼야 돼? 오십이 돼야 되겠네. 그러면 x가 방정식 오십이기 때문에 섞어야 되는 오 퍼센트의 소금물은 얼마이다? 오십 그램이었어. 이렇게 풀이면 돼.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 이십 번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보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비커를 세 개 그리면 돼. 그래서 육 퍼센트의 소금물이, 자, 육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을 모르겠대. 그러면 섞어야 되는 육 퍼센트를 알고 싶으니까 얘를 소금물을 이번에는 x라고 놨어. 그럼 똑같이 백분의 육이니까 백분의 퍼센트가 보이면 백을 깔아야 되지. 육 곱하기 x를 해줬고, 얘도 자, 얘는 계산을 백분의 구인데 곱하기 이백을 해야 돼. 그럼 약분 약분 하니까 동그라미 두 개 떠 없어지고 구, 이, 십팔 그램이 되겠네. 자, 그 다음 얘 소금물 얘네들을 섞었기 때문에 총 소금물의 양이 x 더하기 이백이었을 거고 퍼센트가 보이면 백을 깔면 됩니다. 백분의 팔 곱하기 이백, x 더하기 이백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방정식을 한번 세워봅시다. 그러면 소금의 양으로 세우면 되니까 첫 번째 소금의 양 백분의 육 엑스가 있었고 더하기 소금 십팔을 했더니 얘가 뭐가 됐다? 백분의 팔 곱하기 x 더하기 이백이 됐어. 아이고, 또 안 보여? 자, 그럼 얘네들을 누구를 곱하자. 어차피 백이 있으니까 얘 약분해도 되는데 어차피 백이 있으니까 뭐를 하자? 백을 곱해보자. 그러면 백을 다 곱해서 얘 백 곱하니까 백 곱해주고 얘 백 곱해주고 얘도 백을 곱해줍시다. 약분 약분해서 얘 없어지고 육 엑스만 남았고 더하기 십팔 하나 둘 약분 약분해서 없어지고 팔을 이렇게 이렇게 분배합시다. 팔 엑스 더하기 팔이 십육 이렇게 됐겠네. 자, 그러면 x 너는 어느 쪽으로 오고 우변으로 좌변으로 오고 너는 어디로 간다? 얘는 오른쪽으로 보내줍시다. 그러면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됐을 거고 원래 있던 천육백에 마이너스 천팔백을 해줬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됐고 여기도 마이너스 이백이 됐겠네. 양변을 누구로 나눠야 돼? 마이너스 이로 나눠야 돼. 그러면 그러므로 x가 누구다? 약분 약분하니까 x밖에 안 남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가 됐고 이가 약분하니까 백이 됐네. 그래서 x값이 누구다? 백이다. 그러므로 더해줘야 되는 소금물의 양은 얼마가 되겠다? 내가 구하고 싶은 게 x였으니까 백 그램이 됐다 라고 구하면 끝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유형은 사실은 굉장히 많은 문제집에도 있고 우리가 풀 문제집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차근차근 연습을 하시면서 유형 연습을 해가시면 됩니다.